어. 포크를 열고. 오! 뭐야 이거? 아, 포크가 있어. 어때? 뭐야? 플라이가? 플라이? 오, 어, 버클이 다 있네? 어? 플라이. 플라이가, 플라이가 까만색이네? 역시 플라이 까만색이야. 휴대폰 플라이 까만색인가 봅니다. 플라이 까만색. 어? 스킨. 스킨. 아, 저기 이너구나, 이너. 오, 플라이. 깜짝 놀랐네. 오, 팩. 좋긴 한데? 난 이 팩 안 씁니다. 오, 그래도 강철팩이네. 오, 좋네. 써도 되겠는데? 써도 되겠어. 오, 좋아. 팩이 몇 개 들어있냐? 아우, 씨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팩 스무 개 들어있어. 팩, 아우, 침 흘려. 팩 스무 개 들어있습니다. 팩 스무 개. 저는 이거 안 쓸 예정입니다. 원래 가지고 있는 팩 쓸게요. 음, 안 써. 꺼져.
이렇게 보시면 가방에, 가방에 버클이 연결이 돼 있어요. 가방에, 가방에 직접 부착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버클이 달려 있습니다. 어, 이거 신박한데? 오, 좋아. 마음에 들어. 자, 이것으로 미니멀웍스 알베르게 언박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피칭하겠습니다. 미니멀웍스 알베르게, 미니멀웍스 알베르게 아웃도어 made in